세례 요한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정확한 영생의 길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지금 말합니다. 이는 위로부터 오신 독생자. 예수님은 위에서부터 오신 분입니다. 땅에서 나신 분이 아니에요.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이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지금 설명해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만이 영생입니다. 그런데 믿지 아니하면 뭐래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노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그리스도 믿을 때만이 구원입니다. 만물 위에 계신 분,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이 그분 손에 있다고 지금 분명히 말해요. 성령을 한량없이 받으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말하잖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우리 인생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이 말씀이 영적 최고의 축복의 말씀이라고 세팅이 되고 이거 확인하고 늘 점검하고 가신다면 여러분 2023년도는 최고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라고 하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베풀었어요. 늘 구원의 은혜 안에 있어야 돼요. 구원의 은혜를 누려보세요. 여러분 생각이 달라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보좌의 능력으로 내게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그분을 믿은 것밖에 없고 말씀 붙잡고 기도한 것밖에 없는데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2023년도 하나님이 문을 열고 가시는구나. 이거 깨달으면요, 어둠이 짙으면 짙을수록 여러분은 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민 안 해도 돼요. 흑암, 저주, 악한 영들의 모든 세력이 완전히 꺾여지게 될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세팅이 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도 그래요. 영적 세팅이 지금 안 된 자들이 있잖아요. 지난주에 봤던 니고데모도 예수님께서 말씀하는데 거듭남의 비밀을 몰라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끝났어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예요. 바르고 정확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만이 생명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내 생각, 마음, 영혼이 세팅이 된 것은 여러분 축복 중에 최고 축복인 줄 확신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요, 교회는 다녀요. 근데 종교인에 불과해요. 4차 산업혁명이 여러분 본격화되면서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생겨요. 앞으로 이 시대, 질병시대, 백신으로 딱딱 해결되면 좋겠는데 안 돼요. 지구가 지금 정신병도로 바뀌어지는데 어떻게 이기겠어요? 이길 재간이 없어요. 오직 이것은 성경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영적인 생명의 근원은 예수 보혈의 피입니다. 이 비밀을 말해서 많은 영혼들에게 새 생명을 전달하고 새 생명을 죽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의 삶은 다른 사람에게 수혈자가 돼야 돼요. 예수 생명의 보혈의 피의 비밀을 몰라서 망하는 저 현장, 우리는 살려야 되잖아요. 이걸 지금 모르는데 여러분들은 이것으로 세팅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구나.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마귀의 머리를 깨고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내 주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만이 영원한 생명의 길임을 믿습니다. 내 인생의 근본, 내 삶의 근본은 오직 그리스도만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세요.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세요. 염려하지 말고 방법 쓰지 마시고 기다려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신기하고 놀라울 정도로 문들이 쫙 열려져요. 성령 충만 안에서 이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 가는데 모든 장애물들이 완전히 제거되고 장애물이 오히려 응답이 되어지는 축복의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